서울의 한 찜질방 덴마크의 모녀가 공용 휴게 공간으로 가려는데 갑자기 한국인 여성이 깜짝 놀라며 막아섭니다. 왜 못 가게 하는 건데요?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어서 그런가요? 우리는 결제를 다 했다고요. 왜 덴마크 모녀를 막아서게 된 걸까요? 무슨 사연일까요? 안녕하세요. 감동시작입니다. 저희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감동시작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스토리를 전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에게 전액 기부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덴마크에서 사는 옐런입니다. 어머니는 수년간 이 식당을 운영해 오셨어요. 아버지를 교통사고로 이후 어머니는 중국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몸을 던져 번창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죠. 어머니는 직원을 관리하고 고객과 소통하며 대표 메뉴 몇 가지를 직접 요리하는 등 든든한 버팀목이었죠. 어렸을 때 저는 종종 구석진 테이블에 앉아 숙제를 하거나 책을 읽으며 가끔 고개를 들어 세상 돌아가는 모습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딤섬을 먹으며 거래를 논의하는 사업가, 북경오리로 생일을 축하하는 가족, 중국 요리를 처음 맛보는 관광객 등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죠. 그 중에는 수년에 걸쳐 가족처럼 지내온 단골 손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양성 속에서도 퍼즐의 한 조각이 빠진 듯한 공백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덴마크에서 중국 요리를 제공하고 가끔 중국인 커뮤니티와 교류했지만 광범위한 아시아 커뮤니티, 특히 한국인에 대한 이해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격차는 우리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더 큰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반영되었습니다. 아시아인들은 국적에 관계없이 종종 한데 묶여 고유한 정체성이 하나로 흐릿해지곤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다양한 아시아 문화 간의 미묘한 뉘앙스와 차이점을 알아차리기 시작하면서 이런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했고 특히 한국이라는 한 문화에 끌리게 되었습니다. 이 호기심이 저를 발견해 여정으로 이끌고 고정관념에 도전하고 문화적 격차를 해소하는 일을 하게 될 줄은 미처 몰랐죠. 덴마크에서 자라면서 저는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길 아래 이탈리아 피자집부터 모퉁이를 돌면 보이는 터키식 케밥집과 덴마크는 다국가 다민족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 흥미를 가장 자극한 것은 한국이었습니다. 여기서는 K-팝 노래, 저기서는 한국 드라마들을 보는 곡들이 많아졌어요. 하지만 저는 엔터테인먼트보다는 한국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이야기에 끌렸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몇 시간이고 한국의 유구한 과거와 급속한 근대화에 관한 책을 뒤적거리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K-팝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만 알고 있었지. 저는 한국이 덴마크처럼 분단국가인 줄은 몰랐으니까요. 더 많이 배울수록 저와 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얼마나 아는 것이 없는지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서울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는데 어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어머니는 몇 분간 보시더니 중국과 똑같은 나라잖니, 당장 끄거라. 중국 소리만 들으면 지긋지긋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어머니를 향해 말했습니다. 사실 엄마와 다른 점이 많아요. 더 알고 싶으세요? 한국에 대해 이야기를 어머니와 나누기로 결심한 그날 저녁은 우리 관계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덴마크 아파트의 아늑한 거실에 앉아 은은한 램프 불빛이 방을 비추자 저는 한국 문화와 역사, 전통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차 한 잔을 손에 들고 열심히 듣고 계셨습니다. 어머니가 생각한 중국이랑은 다른 나라였으니까요. 제가 설명하는 한국과 어머니가 알고 계신 한국이 다른 걸 알게 되셔서 그런지 혼란스럽게 생각하셨어요. 덴마크의 저희보다 윗세대와 마찬가지로 어머니의 생각은 아시아는 하나의 것으로 보았어요. 중국, 일본, 한국 및 기타 아시아 문화 간의 구분이 무모하거나 하나로 보았거든요. 저는 한국 고유의 문자인 한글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했습니다. 15세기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은 그 단순함과 효율성에 있어서 정말 멋진 문자였어요. 저는 어머니에게 몇 가지 기본 문자를 보여주며 발음할 때 입이 만드는 모양을 입으로 발음하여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항상 예술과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셨던 어머니는 매료되셨죠. 거기서부터 저는 한국 역사의 고대 삼국시대부터 현대의 남북 분단까지 항상 인내심을 잃지 않았던 한국의 모습을 그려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고려왕조, 조선시대의 문화, 르네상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포함한 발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나누고 싶었던 것은 역사만이 아니었습니다. 추석과 설과 같은 활기찬 축제, 한국 사회에서 가족과 공동체의 중요성, 그리고 여전히 일상의 여러 측면에 영향을 미치는 뿌리 깊은 유교적 가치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서울의 번화한 벌이, 제주도의 고요한 아름다움, 군침이 도는 한식의 즐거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어머니의 눈을 흐리게 했던 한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것이 사라지고 진정한 호기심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K-팝, 한국 드라마, 심지어 한국 화장품이나 피부 관리 루틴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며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몇 달 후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으로 하강하기 시작하면서 비행기 엔진에 윙윙거리는 소리와 함께 설렘과 걱정이 뒤섞였습니다. 저희 둘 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도시 서울이 기억에 남을 무녀 모험의 배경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터미널에서 나오자마자 도시의 활기찬 에너지가 우리를 감싸며 옛것과 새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첫날은 제 인생에서 잊혀지지 않은 순간이 될 것 같았어요. 북적이는 거리, 입맛을 돋우는 길거리, 음식의 향기, 고궁과 현대식 고층 빌딩들은 서울의 다양한 개성을 생생하게 보여줬습니다. 계획된 일정이 있었지만 어머니와 함께 여행하면서 좋은 곳들이 많이 보여서 즉흥적으로 예쁜 카페나 맛집을 보이는 대로 찾아갔답니다. 저희 둘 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저희의 첫 여행 코스는 경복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광활한 뜰과 복잡한 전각을 돌아다니는 동안 어머니의 눈은 경이로움으로 빛났습니다. 화려한 색채와 절도 있는 안무가 돋보이는 수문장 교대의식은 우리 모두를 매료시켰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정말 너무 멋있어 입을 벌리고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역사적인 중심지에서 현대의 심장부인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고급 부티크와 트렌디한 카페가 즐비한 이곳에서 어머니는 K-팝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저를 놀라게 하셨고 심지어 제가 집에서 듣던 노래 중 몇 곡을 알아듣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유대감을 진정으로 깊게 해준 것은 서울의 한적한 구석진 곳이었어요. 북촌 한옥마을의 고즈넉한 골목길에서 한국 전통가옥에서 저희는 가장 감명받았답니다. 저녁에는 한강변에서 어머니와 깊은 대화를 할 수 있었어요. 제 고민에 대한 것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답니다. 물 아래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은 우리의 대화에 불꽃을 비추었습니다. 음식은 이번 여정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매콤한 김치찌개부터 포근한 삼계탕까지 매 끼니가 탐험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저녁에 현지 한국식 바비큐 식당에서 어머니가 특유의 열정으로 고기를 직접 구워주셔서 웃음과 장난스러운 농담이 오갔고 맛있게 기억에 남는 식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행 내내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저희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지하철 길 안내부터 숨은 명소 추천까지 한국인들의 진정한 환대는 저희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의 손에 처음 떨어진 눈송이를 보고 어린 아이처럼 저는 소리를 질렀어요. 덴마크에서도 하얀 겨울을 보여주긴 했지만 눈 덮인 서울의 모습을 본 것은 독특하고 매혹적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랜드마크와 현대적인 건축물이 어우러진 도시는 고요하고 마치 미묘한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눈 덮인 풍경과 도심 한복판에서 눈사람을 만드는 과정을 넘어 서울의 겨울을 진정으로 정의하는 것은 이 추운 계절의 한국인의 따뜻한 정신이었습니다. 맑은 공기와 축제 분위기가 가득한 이 계절은 지역 주민들 사이의 공동체 의식과 유대감을 증폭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 어머니와 함께 서울에서 찜질방으로 가기로 했을 때 우리는 익숙한 덴마크 사우나와 어느 정도 비슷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한국 찜질방은 놀라웠답니다. 덴마크 사우나 체험과 비교하는 것은 또 하나의 재미였어요. 옐런, 여긴 사우나가 아니라 완전 놀이동산 같아라고 어머니가 다층 찜질방에 들어서면서 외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건강에 집중하는 덴마크 사우나와는 달리 이곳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가족들이 느긋하게 둘러앉아 있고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놀랍게도 영화관과 레스토랑도 있었어요. 덴마크에는 이렇게 규모가 큰 곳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덴마크 사우나 습관이 실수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한국 사우나의 이용법을 모르는 저희는 유니폼을 벗은 상태로 누드로 공용구역에 들어갈 뻔했습니다. 이런 실수를 하려는 찰나 지수라는 친절한 한국인 여성이 눈을 크게 뜨며 재빨리 다가왔습니다. 잠깐만요. 그녀는 우리의 복장을 가리키며 외쳤습니다. 실수를 깨달은 우리는 부끄러움에 얼굴이 빨개진 채 재빨리 뒤로 물러났습니다. 지수는 웃으며 외국인들이 흔히 하는 실수라며 우리를 안심시켰습니다. 우리는 지수가 적시에 개입해 준 것에 감사하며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정말 만약에 지 소식 아니었다면 저희는 아마 한국에서 화제거리가 됐었을 것입니다. 각기 다른 테마를 가진 다양한 사우나 룸을 둘러보던 어머니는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소금 점토 세상에 덴마크 사우나는 너무 평범한데 한국은 정말 최고다라고 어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방 저 방을 옮겨 다니며 화덕방의 뜨거운 열기부터 피라미드 방의 적당한 온기까지 다양한 온도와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찜질방 체험의 필수 요소인 공동 목욕탕에 도착했습니다.
덴마크 사우나의 누드를 연상시키는 익숙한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덴마크 사우나가 정숙함과 엄숙함을 강조하는 반면 이곳에서는 거의 축제에 가까운 공동체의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여성들은 수다를 떨고 서로의 등을 주물러주며 부인할 수 없는 동지애를 느꼈습니다. 활력을 되찾고 이야기로 가득 찬 채 찜질방을 나오면서 우리는 전 세계의 이러한 웰빙 문화를 더 많이 탐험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어머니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 중 하나는 한국인의 외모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다른 많은 중국인들과 마찬가지로 한국인은 모두 비슷하게 생겼고 키가 작으며 특별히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울 거리를 걷다 보니 개개인이 얼마나 다양하고 개성 넘치는지 깨달았습니다. 대학에서 키 크고 운동 잘하는 학생, 강남에서 옷을 잘 입은 사람들, 다양한 체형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화장과 패션, 멋을 중시하는 한국의 뷰티 기준은 정말 높았습니다. 어머니는 정말 충격을 받으셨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이 많다니 또 하나의 편견이 깨지는 순간이었답니다. 사진 하나하나의 스토리를 담아 잘못된 통념에 도전하고 한국의 다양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떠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활기찬 문화, 맛있는 음식, 따뜻한 사람들이 있는 서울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더 깊이 파고들어 언어를 배우고 문화에 진정으로 몰입하고 싶었습니다. 여러 대학을 알아본 끝에 한국 유학 프로그램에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반기는 반면 어머니는 걱정하셨죠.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하면 개인적으로나 학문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 아름다운 나라 사이의 이해 간극도 좁힐 수 있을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첫 여행을 마치고 덴마크로 돌아오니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익숙한 샤를로텐부르크의 거리는 마치 새로운 렌즈를 통해 바라보는 것처럼 다르게 보였습니다. 제 삶에서 한결같았던 레스토랑은 두 세계를 이어주는 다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어머니에게 제가 수집한 사진과 기념품을 보여주며 제 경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서히 어머니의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회의론이 호기심으로 바뀌고 오해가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여행에서 영감을 받아 레스토랑에서 코리안 스페셜을 선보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주방에서는 제주도에 따라 비빔밥, 김치찌개, 불고기 등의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반응은 압도적이었어요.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 한국의 맛을 맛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 주저하시던 어머니가 이제는 당당하게 손님들에게 요리를 설명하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제는 어머니는 진짜 한국 매니아가 되셨어요. 음식도 한국 중심의 음식을 요리하셨고 최근에는 한국 드라마 매니아가 되셨답니다. 유학도 결국 설득 끝에 내년에 가기로 했고요. 한국이란 나라는 저희에게 정말 소중한 나라가 되었어요. 어머니와도 더욱더 관계가 깊어지기도 했고요. 한국은 저희에게는 이제 제2의 고향이 되었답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옐런 씨의 어머니가 한국에 대한 편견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서 다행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시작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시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